자, 다금바리 낚시에, 낚시로 왔습니다. 이제 갯바위가 아니고 지금 방파제인데, 직뼈, 어우, 살벌하다. 해 질 때부터 입질이 온다고 시작하나 하는데, 한치로 바꾸고 나서 입질이 옵니다. 지금 한치 달고 나서 갑자기 네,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상태입니다, 현재. 아, 원래는 내일 선상 낚시를 하기로 했는데 돌돔 낚시로 지금 계획을 바꿨는데 짐 싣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어, 항구에서 민숙집까지 대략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어, 제가 가는 민숙집이 북쪽에 있습니다. 북서쪽. 북서쪽에 있고, 어, 가다가 식사를 할 거예요. 식사하고 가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굉장히 가깝습니다, 항구에서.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절약이 되죠. 예전에 남쪽으로 다닐 때는 두 시간 넘게 차를 타고 다녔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가깝게 다니는 중입니다. 지금 저쪽 카이칸이라고 식사하고 오겠습니다. 자, 카이칸이라는 식당에 왔는데 메뉴판 한번 보세요. 어, 메뉴판이 이렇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돈가스 정식이 좀 비싸네요. 만 삼천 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오므라이스가 구천 원, 치킨 라이스 팔, 팔천 원 그렇습니다. 일단 열 배라고 봤을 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리고 양도 꽤 많습니다. 이따가 음식 보여드리겠지만 양도 꽤 많고, 여기가, 어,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오는 히타카츠에서 뭐 걸어서 뭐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되는 카이칸이라는 식당입니다. 저는 나가사키 짬뽕 시켰고, 우리 이제 인원들은 돈가스도 시키고 오므라이스도 시켰는데, 이따가, 어, 음식 나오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므라이스입니다. 오므라이스. 네, 나가사키 짬뽕. 양이 꽤 많죠. 네. 뭐, 뭐, 어. 음식은 살짝 좀 짭니다, 일본 음식이. 예, 그리고 이곳은 오시려면 단체로 오시면 안 되고요. 뭐 작은 인원만 손님으로 취급을 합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laughs> 단체로 오시면 안 돼요. 자, 그 대마도 마트인데요. 히타카츠에서 가장 가까운 마트예요. 여기가 이제 뭐 식품 같은 거 파는 마트고, 그리고 저희가 낚시용품 파는 데입니다. 예. 낚시용품 용품도 팔고 공구류도 팔고, 일단 먹을 거부터 한번 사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마도 오시면 낚시로 해서 이렇게 오시면 간식은 좀 사, 사야 돼요. 예. 횟거리네요, 횟거리. 요것도 횟거리. 이렇게 횟거리들 이렇게 따로 작게 해서 파네요. 이런 거 갖다 놓고 소주 먹기 좋죠. 만 오천 원이에요. 요게, 요게 만 오천 원. 예, 천오백 엔이니까 만 오천 원. 요게, 요거가 한 사천 원 돈 하네요. 아, 요거 맛있겠네. 오천구백 원. 대마도에 오시면, 에, 요게 푸딩류가 있습니다. 푸딩. 푸딩류가 있는데, 보세요. 쭉 봤죠? 제일 맛있는 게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제 기준에 요겁니다. 예, 비싸죠, 요 푸딩이. 요거는 비싸요. 근데 제일 맛있어요. 요것도 뭐 먹을만한데 요, 요게 저는 제일 맛있어요. 이게 재고가 제일 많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일 잘 나간다는 소리겠죠. 밑밥, 그 밑밥을 팔고 있습니다. 밑밥이 지금 우리나라 밑밥하고 틀려요. 우리나라 밑밥 두 장 붙은 게 여기는 한 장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민박집에서는, 민숙집에서는 만 오천 원 정도를 받아요. 근데 보관도 해주고 밑밥도 개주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속 편하게 민박집에서 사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저 요렇게 요 크기입니다. 요 크기. 두 장짜리죠? 두 장짜리 이렇습니다. 이게 육백 엔, 그 세금까지 육백육십 엔이고 요거는 만 삼천이백 엔입니다. 세금까지 해서. 예. 사스나 민숙 전경입니다. 바로 앞이, 예, 바다예요. 이렇게 선상 낚시 갈 때는 저기 저 배, 작은 배, 저 배를 타고 갑니다. 갯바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숙집에서 한 이삼십 미터? 예. 어, 사스나 민숙, 어, 주방입니다. 주방. 하나, 둘, 셋, 넷. 예, 여덟 명. 여덟 명이 앉을 수 있고, 여기 또 여섯 명. 한 일곱 명까지 앉을 수가 있죠. 자, 저희가 내일 그 돌돔 낚시를 갑니다. 그래서 성게 이백 개를, 이백 마리를 사왔어요. 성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살리러, 바닷물 속으로 살리러 갈 거고요. 자, 오늘, 오늘 갈 다금바리 낚싯대입니다. 이거는 오늘 준비한 다금바리 낚싯대고, 요거는 내일 할 돌돔 미끼고, 다금바리는 다른 미끼로 합니다. 이따 자세히 설명드려 올리겠습니다. 자, 다금바리 낚시에, 낚시로 왔습니다. 이제 갯바위가 아니고 지금 방파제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요 다금바리 낚싯대 꽂아놨던 흔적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포인트가 맞고요. 그리고 이제 다금바리가 다니는 게 요 직벽, 직벽, 어우 살벌하다. 네, 직벽에서 요렇게 요렇게 돌아다닌답니다. 해 질 때부터 입질이 온다고 시작하는 하는데, 여기가 지금 대마도 동쪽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이 태평양이에요. 태평양. 저쪽이 태평양이고, 여기가 이제 대마도 동쪽, 저희가 북쪽. 예, 바람 피해서 왔는데 바람 그래도 많이 붑니다. 예. 채비는 다금바리 채비는 돌돔 채비랑 거의 흡사합니다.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바늘이, 야, 바늘이 지금 보세요. 이게 지금 제 엄지손가락입니다. 이거 엄청납니다, 바늘이. 야, 다금바리 전용 낚싯대입니다. 아, 일단 금액만 대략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이 받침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받침틀. 받침틀이 에, 한 팔십만 원 정도 선, 그리고 이 낚싯대가 한 백사십만 원 정도 선 되고, 그리고 요 릴이 한 칠십만 원 정도. 자, 합하면은 예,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일단은 다금바리라는 어종이 굉장히 가격이 많이 나가고 비싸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맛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금바리 낚싯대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 낚싯대 제 건 아닙니다. 제 건 아니고 여기 우리 민숙집 사장님께서 오늘 좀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한, 한 서너 시간 정도 다금바리 낚시를 할 거예요.
아, 옛날에 제가 돌돔 낚시를 좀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그 생각으로 하면서, 우리 여기는 원투를 치는 게 아니고 바로 그냥 직벽으로 똑 떨어뜨리는 낚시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아주 뭐 오늘 기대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 바늘이 원래 그 오징어 미끼를 끼는 전용 바늘인데 지금 오늘 오징어를 구하지 못해서 전갱이를 끼는 바람에 살짝 좀, 예, 살짝 좀, 예,
작아 작아.
멋있게 안 꼈어요. 예, 바늘에 비해서 전갱이가 좀 미끼가 작은 거예요.
바늘에 비해서 작아.
자, 비, 냄새가 또 퍼져나갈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고 오히려 잘 될 수도 있어요. 예. 자, 요렇게 해서 이따가 하겠습니다. 요게 좀 잘 끼워졌네. 두 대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여기다가 한 대, 그리고 요쪽 구석에 한 대, 두 대를 지금 설치를 해놨어요. 미끼는 전갱이고요. 줄은 이게 이십 호 정도 간답니다. 이십 호. 예, 합사 이십 호. 저도 사실은 다금바리 낚시는 처음이에요. 처음인데 아까 설명을 좀 들었는데 뭐 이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고 뭐 낚시를 몇 번 해보신 분들이라면 뭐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장비가 좀 비싸고 우리나라에서는 다금바리 낚시가 그 보편화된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하기 그런데 여기서는 다금바리가 좀 흔해요. 일본 대마도는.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는 완전히 졌고요. 어, 어둠이 내리 깔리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입질이 없어요. 아직은 입질이 없고 조금 더 어두워지면 미끼를 어, 좀 전에는 에, 전갱이 새끼, 전갱이 새끼로 미끼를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어두워지면 한치 새끼, 예, 한치 좀 새끼로 미끼를 바꿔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끼를 하려면 현재 에, 한치 사이즈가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 지금 요게 어느 정도냐면 한 뼘이 채 안 됩니다. 한 뼘이 채 안 되는 요 정도 사이즈로 미끼를 하면 아주 특효라고 그럽니다. 특효. 미끼 값이 조금 비싸네요. 세 마리에 사천칠백 원. 지금 한치로 바꾸고 나서 입질이 옵니다. 지금 한치로 바꾸고 나서 입질이 오는데 탁탁탁탁 해요 지금. 근데 좀 씨알이 작은지 한꺼번에 먹진 않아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첫 입질이에요. 지금 첫 입질인데, 아, 아, 가져가라, 가져가라. 아, 안 가져가네. 이렇게 저쪽 게 입질이 와서, 야, 자꾸 가는 거 아니야, 옆으로? 그리고? 좀 요, 우측으로 간 거 같은데?
갖고 간다, 갖고 간다. 가만 있어봐. 에이, 빠르다. 현재 입질이, 입질이 지금 오고는 있어요. 입질이 오고는 있는데 미끼가 좀 크다고 그러네요. 미끼가 좀 커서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인데, 어쨌든 입질은 지금 옵니다. 한치 달고 나서 갑자기 지금 후끈 달아오르고 있는데, 지금 후배가 좀 앞에 앉아 있는데 톡톡 거리고 지금 뭐 먹고 있어요. 어쨌든 간에 뜯어먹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입질이 몇 번 왔었는데, 에, 허챔질을 했어요. 허챔질을 했고, 허챔질 원인은 좀 빨랐다. 에, 좀 빨랐다라는 원인이고, 어, 지금 만조에서 에, 썰물로 지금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은 이 빠질 때는 다금바리가 잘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좀 아쉬워서 한 삼십 분 정도 더 해보고, 오늘 뭐 좋은 공부했다 셈 치고 삼십 분 정도 해보고 나오면 다행이고, 안 나오면 어, 내일 돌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금바리 야간 낚시하고 하고 이제 좀 늦게 들어왔어요. 지금 한 열 시 됐는데 늦은 저녁. 음, 음. 무늬오징어. 네, 무늬오징어 한 마리 하고 바베큐. 네. 원래는 이걸 저녁 시간에 먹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야간 낚시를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간단하게 소박하게 이렇게, 술은 뭐 간단하게 그냥. 예.